안녕하세요. 한국꿀벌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저희 지역은 그동안 날씨가 고르지 못한 탓에 벌의 번식이 조금 주춤한 느낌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좋은 날씨가 지속이 될 것 같아서 한결 여유를 가지고 봄벌을 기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꿀벌의 삼 대 질병인 부저병, 석고병, 노제마병에 대한 예방을 해주어야 하는 시기이죠. 이번 주에는 노제마병 예방을 해주려고 합니다. 노제마병은 유충이 아닌 성충에 발생하는 질병으로 꿀벌의 수명을 단축시키고 꿀 수집 능력을 저하시켜서 본군의 생산력을 크게 떨어뜨리는 질병이지요. 노제마병은 꿀벌의 몸을 숙주로 삼는 노제마 아피스라는 포자에 의해 생깁니다. 그 포자가 꿀벌에게 붙게 되면 어, 꿀벌 체내의 소화기관인 중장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주변 조직에 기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여러 요인 등으로 인해서 포자의 밀도가 높아지면서 노제마병이 발병하게 되는 것입니다. 노제마병이 발병을 하면 꿀벌과 벌통에서 다양한 증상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노제마병의 주요 증상 중 하나는 설사입니다. 노제마병이 발병된 꿀벌은 소화기가 손상이 되어서 정상적인 배설 기능을 수행할 수 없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몇 가지 구체적인 증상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설사입니다. 발병된 꿀벌은 정상적인 배설 활동을 할 수 없게 되어서 이로 인해 벌통 입구나 벌통 내부 벽면에 설사똥을 묻히고 다닙니다. 벌통 내부와 외부에서 쉽게 관찰할 수 있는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이죠. 두 번째로 기력 저하입니다. 우리가 장염에 걸렸을 때 자주 화장실을 들락거리면 어떻게 되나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만큼 기력이 딸리기도 하잖아요. 발병된 꿀벌도 설사로 인해 기력이 딸려서 활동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벌통 주변이나 입구에서 기어다니는 벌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꿀벌들은 일반적으로 비행 능력이 약해지고 벌통 밖으로 나갈 힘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비정상적인 행동입니다. 평소보다 사나워지기도 하고 벌통 주변에서 폴짝폴짝 뛰는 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노제마병 발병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불편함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노제마병이 자주 발생되는 시기를 보면 봄철이나 가을철입니다. 벌통 내부에 동태 온도가 유지가 되지 않고 떨어지는 환경이 된다면 노제마병을 유발시키는 노제마 아피스 포자가 활성화되기 좋은 조건이 될 것입니다. 포자가 활성화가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포자의 밀도가 높아지게 되어 노제마병이 발병되는 것이니 밀도가 높아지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자가 활성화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예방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방약 처리인데요. 대표적인 약제로는 후미딜 비가 있지요. 활성 성분으로 푸마질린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약은 미국의 에프디에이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가격이 살짝 비싸지요. 하지만 노제마병 치료에는 최고의 약제라 생각이 됩니다. 또 노제프리, 노제시드 등의 국산 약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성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죠. 저의 선택지는 가성비를 고려해서 노제프리나 노제시드입니다. 약제 사용 방법에 대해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양 한 마리에 노제프리 또는 노제시드 각 일 병을 넣어서 혼합합니다. 그리고 봉지사양으로 이, 삼 회 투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 회 투여량은 최대 오백 밀리리터를 넘지 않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닐위에다가 눈대중으로 한 이삼백 밀리리터 정도 채워서 이렇게 뺑글뺑글 돌리십시오. 이렇게 돌려서 공기를 다 빼야 돼요. 공기를 다 뺀 상태에서 제일 끝에, 제일 끝부분을 이런 식으로 묶어요. 그러고 나서 펼치면은 옆으로 착 퍼지겠죠. 놓게 되면. 예, 이렇게. 그래야지 안 터져요. 아셨죠? 어, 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어, 이렇게 퍼지잖아요. 어, 그렇지 않고 공기를 안 뺀 상태로 해놔버리면 이게 벌통 안에 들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납작하게 돼야 되는데 납작하게 되질 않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설탕물을 그 끓인다든지 아니면 뜨거운 물을 넣어 가지고 설탕물을 용해를 한다든지 그렇게 했을 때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어떤 문제냐면 그 호정성분이라는 게 발생을 해요. 그 호정성분은 꿀벌들의 소화기에 어, 대단히 악영향을 미치는 그런 거거든요. 그 호정성분이 가을에 나오는 감로꿀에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설탕물을 만들 때는 미지근한 물에다가 용해를 해야지, 어, 뜨거운 물이라든지 또는 뜨거운 불로 가열을 한다든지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적절한 보온입니다. 이것은 질병 예방뿐만 아니라 꿀벌을 기르면서 필수적인 요소이지요. 사월, 오월쯤 한낮 기온이 높아질 때 소문 앞에 벌이 몰려 있으니 소문을 과하게 열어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 밤에 기온이 또 떨어질 때는 소문을 통해 찬바람이 들어가게 됩니다. 항상 소문 조절은 온도가 가장 낮을 때, 이를테면 이른 아침 기준으로 소문 앞에 벌이 적절하게 움직이는지를 잘 살펴보시고 소문 입구를 잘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기온이 낮은 시기에는 가급적 차가운 음식 주지 않기입니다. 어, 우리도 여름날이 덥다고 아이스크림이나 또 찬 음료를 잔뜩 먹으면 배탈이 나잖아요. 우리 꿀벌들도 똑같습니다. 지속적으로 차가운 사양이나 또 차가운 물을 주게 되면 시기에 따라서 소화기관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꿀이 가득한 꽃이 곧 필 것입니다. 모두들 힘내셔서 노제마병 예방 적절히 잘 하시고 봉군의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